예, 여기가 한 거고요. 우리 동양에서 제일 큰 한계가 제가 볼 때는 이 진가라고 봅니다. 아까 얘기했지만. 진짜 가짜가 구분할 수가 없어요. 제일 어려운 겁니다. 제가 볼 때는 제일 어려운 겁니다. 그리고 원리를 왜 공부하냐고 볼 때, 제가 볼 때는 그 목적이 이걸 구분하기 위해서예요. 진짜하고 짝퉁은요, 뭐냐면 세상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전부 다 복잡할 것 같지만 그 속에는 음양이랑 두 배가 없습니다. 음양 양이라서 꼭 음양이 섞여 있어요. 다 세상은요. 그래가지고 사람이 있어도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가 이게 길이라면요, 이 흉이 같이 와요. 똑같이 생겼습니다. 절대로 구분 못합니다. 지나봐야 합니다. 절대 구분 못합니다. 길 흉은요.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그것 때문에 사람이 어려운 거고요. 아무리 나쁜 일이라도 그것 때문에 일어납니다. 사람이. 그래 돼 있어요. 절대 구분 못합니다. 그거 구분할 정도면 도사, 진짜 도사입니다. 진짜. 살아봐야 알아요. 근데 지나봐서 알기에는 너무, 너무 그렇잖아요. 이미 끝났잖아요. 그래서 이 공부를 하는 거죠. 세상 구조가 이렇습니다. 그런데 우리 원리도 그렇습니다. 이 학문도 이 진짜 구분하는 게 제일 없다고 봅니다. 근데 진짜는 이제 찾아내기도 힘듭니다, 이거는. 그렇기 때문에 찾아내기도 힘들기 때문에 일단은 성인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따라가는 거죠, 일단은. 일단은. 깨달은 건 나중에 깨닫더라도. 그래서 옛날 보면, 옛날 책도 보면은 뭐, 누구 알, 뭐, 저거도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만큼 의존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내가 모르니까 일단은 깨달은 건 나중에 깨닫더라도 일단은 누구 말, 노자가 뭐라 그랬는데, 뭐, 누가 뭐라 그랬는데, 그러면서 끌어들여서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. 일단은요. 그리고 그걸 갖다가 우리 교회, 종교를 보면은 하나의 성경책식으로 되는 거죠. 성경이죠. 뭐, 일단 경. 이 경도 뭐냐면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게 경이에요. 그래서 경전입니다. 예, 다른 경전이 아니라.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예요. 그래서 경전이에요. 경전하고 이 경하고 서하고는 전혀 다른 얘기죠. 경은 내려온 얘기예요, 하늘에서. 그래서 경이고요. 이 서는 그냥 책이죠. 그리고 나 같은 사람이 쓰는 거는 이제 이거고요. 전혀 다른 겁니다. 지금 등급이 달라요. 전혀 다른 겁니다. 이게 하늘에서 내려온 얘기고 땅에서 내려온 얘기고요. 이거는 그냥 한 얘기예요. <laughs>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게 봤다는 거죠. 근데 구분을 못합니다. 지금. 그래서요. 저 3페이지 한번 보시겠습니다.
9페이지 보시겠습니다. 9페이지. 아, 죄송합니다. 예. 이게 이런 식으로 이게 흐름이 쭉 왔는데 좀 더 오늘 다 얘기할 겁니다. 근데 제 학문도 그렇습니다. 제 학문 자체가 이제 뭐 하겠지만 그래도 하다 보니까 많습니다. 이 강의하는 게 뭐 많습니다. 원래 그렇게 많이 하려고 그러는데 강의가 끝나니까 또 수강하신 분이 이것도 합시다, 저것도 합시다. 이러다 보니까 과목이 많아졌어요. 그래가지고 과목이 많습니다, 제가. 과목이 많은데 많아 봐야 그 중에서 다 취합해서 해놓은 것이 이 중의원리입니다. 그러니까 제 학문에는 중의원리 다 들어가 있어요, 사실은요. 이거를 다 이제 배당해서 늘려놓은 거죠. 다른 학문들 다. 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그 중의원리 속에서도 또 취합을 해놓은 게 바로 뭐냐면은 이 오늘 하고 있는 그 우주역도입니다. 우주역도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제가 제 나름대로는요. 그리고 우주역도도 이 오늘 할 강의 중에서도 여기다가 다 끌어놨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요것만 하면 다 오늘 제가 다 아는 거예요. 여기 다 들어가 있다. 이거 가지고 계속 늘려가는 거예요. 요 얘기를 가지고 이만큼 해놓고 이걸 계속 늘려갈 겁니다. 이렇게 늘려가는 거예요. 사실은요. 오늘 요거 사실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취지라든지 모든 게 계속 하면 그냥. 그런데 이 흐름이 켜왔는데, 이 흐름이요, 뭐, 계속 그 동양이 우리 말이 이제 6,000년이 이렇게 쫙 흘러오면서도 계속 흘러온 것이 아니라 이것이 이렇게 발전을 했다가 쇠퇴를 했다 이렇게 식으로 옵니다. 그래서 아시다시피 그 송나라 때 주자에 의해서 어쨌든 간에 이 주자학이라는 걸 가지고 우리 조선이라는 나라가 만들어져서 500년이라는 나라가 이어져 왔으니까요. 이 주자는. 우리 입장에서는 대단한 사람입니다. 중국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 이분. 그냥 이름만 남아있는 사람이지 아무것도 아닌데. 왜냐면 이 뒤에 양명학이라는 사람이 나와가지고 또 이거 주자를 깨면서 이 학문이 또 막 그랬죠. 근데 우리는 주자학을 갖다 500년을 갖다 이어왔으니 뭐 주자라는 사람은 뭐 대단하죠. 근데 이 주자라는 사람이 왜 유명해졌냐면요. 주자라는 사람이 왜 유명해졌냐면 이 사람이 낸 책 중에서 가장 유명한 책 중 하나가 역학계몽입니다. 아마 계몽이라는 자도 아마 여기서 지금 유명한 글자 많이 쓰는 얘기인데 아마 이분이 주자가 썼기 때문에 우리한테 이렇게 아마 많이 그 쓰이는 그런 용어가 됐을 것 같아요. 뭐냐면 이 역학을 계몽시킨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그 전에 했던 역학 자체가 우주에 부합된 얘기, 진짜라는 얘기는 우주에 부합됐다는 얘기죠. 예, 우주에 부합되지 않고, 우주 얘기에 그대로 부합되지 않은 얘기야 하면 뭐, 다 짝퉁이 안에 가지잖아요. 예, 그래서 이제 이 주자가 하는 것이 자연철학이고 이 우주에 부합되는 이런 얘기들이에요. 이 주자가 했던 것이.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 주자학이 되면서 일종의 이제 이 동양학이 하나의 르네상스 시대를 맞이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, 어쨌든 제가 볼 때는 하여튼 이거를 그 당시 때 사람들한테 어필시켰던 거죠. 한번 보겠습니다. 9페이지 중간쯤 보시면은 중간이 아니네요. 요 8페이지 그 중간쯤 보시면요. 주저간정입니다. 예. 불용. 예. 비록 보통 그림이 나타난 것이 마치 손에 있어서 인위적으로 나타난 것 같으나, 요 보통 그림이 나타난 것이 마치 손에 있어서 인위적으로 나타난 것 같으나, 요 얘기는 그 하드낙서 얘기하는 겁니다. 하드낙서가 이 그려져 있는 것이 인위적으로 나타난 것 같으나 정해진 형이나 이루어진 세계가 혼연한 가운데 이미 갖춰져 있으니 그 사이에 조금 더 인위적인 생각과 자기는 용납할 수 없다. 그러니까 하드낙서에 있는 그 그림이라든지 이런 모양들이 있는데 그 속에 인위적인 것들은 용납할 수 없다는 얘기죠. 인위적인 건 얘기가 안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지금 인위적인 거 가지고 사람 만드는 거 가지고 배우려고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. 네, 우주의 그 자체를 배우고 그 자체를 붙어있는 그 자체를 배우고자 하는 거예요. 거기서 조금이라도 사람이 만들어놨더니 사람이 인위적인 사고가 들어갔다면 그 자체는 용납할 수 없다는 거죠. 사기치지 말라는 얘기예요. 쉽게 하면. 이렇게 엄중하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. 예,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느껴야 된다는 얘기죠. 우리는 나름대로 얼마큼 우리가 우주부합된 걸 가지고 했는지 우리가 한번 반성해봐야 된다는 얘기 생각을 하거든요. 예, 그런 부분에서 이 중의원리도 탄생된 겁니다. 쉽게 얘기해서요. 저도 그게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고 제일 고민했던 부분이고요. 왜? 한번 처음 자체가 삐뚤어지면은 계속 그냥 말가지만 해야 돼요. 예. 우리 동양이. 그러면서요, 그 한우 선생님들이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? 9페이지고 중간쯤에요. 우주부합. 우주의 변화현상을 실질적으로 연구하고 또 이것을 실용화하려면 사물의 변화와 꼭 부합되는 기본 법칙을 연구하여야 할 것이며 또는 그것을 활용하는 방법을 배워야 할 것이다. 예, 이런 우주부합.